연일 폭염이 이어지면서 실내 스포츠가 인기입니다. 특히 최근 파리올림픽 열기에 힘입어 실내 사격장을 찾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는데요. 오늘의 울산 네컷, 성혜진 리포터가 일상에서 즐기는 올림픽 스포츠를 소개합니다.
날카로운 눈빛으로 10m 거리 표적을 응시하며 방아쇠를 당깁니다. 한치 흔들림 없이 과녁을 정조준하는 사격 꿈나무입니다. 전국 사격대회 10m 공기소총 단체전에서 대회 신기록을 세운 선수는 이제 세계대회에서의 금빛 총성을 기대해봅니다.
아직 많이 부족한 실력이지만 2년 뒤에 있는 아시안게임에 출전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연습해서.
선수들이 꿈을 키우는 동안 다른 한쪽에선 일반인 사격 체험이 한창입니다. 권총과 소총 모두 체험할 수 있는데 최근 파리올림픽의 영향으로 방문객이 부쩍 늘었습니다.
좀 올림픽 때문에 좀 신기한 것도 있고 직접 해보니까 쉽진 않더라고요. <laughs>
퇴근 후 삼삼오오 모여드는 사람들. 더위는 피하면서 건강을 챙기려는 배드민턴 동호회원입니다. 한 번에 내리꽂는 스매싱. 경기장은 금세 열기로 가득 찹니다. 선수 못지않은 열정으로 셔틀콕과 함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습니다.
더운 여름에도 조금 비교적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게 좋고 또 요즘 올림픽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선수들하고 같이 뛰는 느낌으로 뛰고.
밤낮 없는 무더위 속 올림픽 열기가 더해지면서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올림픽 스포츠가 더욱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메달을 거머쥔 종목 사격과 배드민턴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더위에 지치기 쉬운 여름철이지만 실내 스포츠로 삶의 활력을 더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성혜진입니다.